안녕하세요. 진희쌤이고요. 같이 볼 문제 오늘 이천십오 학년도 고삼 모의고사 구월 요약문이었죠. 자, 이 지문 같은 경우에 조금 특이할 수 있는 내용이긴 한데 그래도 반복해서 얘기해주기 때문에 충분히 이해할 수 있었고요. 그리고 또 한 개 주의할 거. 요약문은 보통 아래에 써있는 요약문단 있죠? 얘를 먼저 보는 게 훨씬 빨리 이해할 수 있긴 하겠죠? 글을 예측할 수가 있으니까. 그래서 아래에 있는 문단 얘 먼저 본 다음에 올라갈게요. 확인합시다. 뭐에 대한 글인지. 딱 보니까 원래 버전인데 classical text니까 고전 문학이 되겠죠? 고전 문학의 원래 버전. 이것이 are helpful, 도움되고 있대. 아, 그럼 이 글은 아마 고전적 글에 대해서 좋은 얘기인가 봐. 도움이 되고 있는데 독자들에게 because 왜? 그것들이 이때 그것들 가리키는 거 고전 문학이 되겠죠? 고전 문서가 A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A라는 언어를 포함하고 있고요. 근데 그 언어가 inspires, 영감을 주고 있죠. 더 추가적인 reading, 독서를 하게 만들고 또 and 뒤에 보니 독자로 하여금 self reflection, 조금 어려울 수가 있는데 자기 스스로 reflection, 반영, 반추해 보는 거니까 자기 성찰 그 뜻입니다. 독자의 자기 성찰을 B 하기 때문이래. 아, 그럼 예측할 수 있는 거는 우선 지문 내용은 고전 문학이 좋아. 좋은데 왜 좋은 건지 첫 번째 A라는 언어가 있기 때문이고 두 번째로는 바로 이 독자의 자기 성찰을 B해주기 때문이었죠. 그럼 확인할게요. 예측할 수 있긴 한데 올라가서 확인합시다. 자, 고전 문학 이야기 제일 처음 가서 보니 전문가 나온 다음에 전문가들이 have found 알게 되었죠. 뒤에 보니까 우리 아까 봤던 reading classical text 고전 문서 읽는 거 이것이 benefit 정확히 나왔네요. 도움을 주고 있죠. 누구에게? The mind, 우리 정신에게. 뭐함으로써? By catching the reader's attention, 독자의 집중을 딱 잡아주고 그와 동시에 and 뒤에 보니까 triggering, trigger가 명사로 쓰이면 방아쇠고요. 동사로 쓰이면 방아쇠니까 촉발하다, 유발하다. 촉발하기 때문이래. 무엇을? 그대로 있네요. 자기 성찰의 순간을 촉발하기 때문이래. 그럼 B에 쓸 말은 예측이 되죠. 고전 문학이라는 거는 자기 성찰을 촉발시킨다. 이런 말 들어갈 수 있어야 되고요. 우선 계속 가볼게. 그 다음 가서 보니까 뇌 활동인데 자원봉사자들, 지금은 자발적으로 실험한 사람 되겠죠. 이런 사람들의 뇌 활동이 was monitored, 관찰되었어. 뭐 했을 때? As they read, 그들이 classical works, 고전 작품 읽었을 때. 근데 이러한 똑같은 텍스트, 똑같은 문서가 were then translated, 그 다음 번역이 되었죠. 뭘로? 좀 더 straightforward, straightforward가 직선 느낌이니까 단순하고 쉬운 이 뜻입니다. 좀 더 단순하고 그리고 현대적인 언어로 번역이 되었어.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그 독자의 뇌가 were monitored, 관찰된 거죠. 뭐 했을 때? 그들이 그 단어들, 그 글을 읽었을 때. 그럼 이 실험 내용 이해할 수 있죠. 첫 번째 참가자들은 뭐 했어?
그렇죠. 고전 문학을 그냥 읽었죠. 그 다음 고전 문학 어떻게 했다고? 더 쉬운 현대 언어로 바꿨어. 현대 언어 바꾼 다음 다시 한번 뇌 활동을 관찰해 본 게 되겠죠. 실험 두 개 하고 있고요. 그럼 그 결과 확인해야겠지? 실험을 해보았더니 스캔한 것이 showed, 보여주었대. that 뒤에 보니까 more challenging, 더 challenge를 주고 있는 거니까 어려운 뜻입니다. challenging. 더 어려운 prose, 산문과 그리고 poetry, 시죠. 더 어려운 산문과 시. 그럼 지금 여기서 길게 쓰고 있지만 이게 한마디로 뭔가요? 현대어로 쓴 건가요? 아니면 고전 문학인가요? 고전 문학이죠. Classical work 되겠죠? 이러한 classical한 고전 문학으로 쓴 더 어려운 글이 set off. set off 하면은 촉발하다, 유발하다 그 뜻입니다. 촉발시켰대. 무엇을? 훨씬 더 많은 전기 활동을 우리 뇌 안에 있어서 누구보다 than 뒤에 보니 the pedestrian version. 이게 좀 어려웠죠. Pedestrian이 원래 보행자의 뜻도 있지만은 보행자니까 평범한 이 뜻이 있습니다. 그럼 평범한 버전이니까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얘 가리키는 거. 아까 위에 있던 classical이야, 모던이야? 그렇지, 모던 되겠죠. 현대어로 바꿀 때보다 오히려 고전적인 문서 그대로 봤을 때 우리 뇌 활동이 더 촉발되고 있더래. 그 얘기였고요. 넘어가서 보니 과학자들이 were able to 연구 가능했죠. 뇌 활동을 뭐 했을 때? 그것이 뇌가 반응했을 때 각각의 단어에 그리고 또 레코드 기록했죠. 어떻게 그 뇌가 lit up, lit up이 light의 과거니까 빛을 낸 거야. 점화되고 우리 뇌가 빛을 내고 있더래. 뭐 했을 때? As 뒤에 보니까 독자들이 encountered 만났을 때 unusual words 우리가 보통 때 보지 않는 비범한 평범하지 않은 그러한 단어들이니까 고전 문학에 있는 단어 만났을 때 그리고 또 놀라운 어구를 만났을 때 아니면 어려운 문장 구조 만났을 때. 지금 길게 쓰고 있지만 이거 다 한마디로 뭔가요? 고전 문학에 있는 어려운 말 되겠죠? 이걸 만났을 때 우리 뇌가 뭐 하더라? lit up, 빛을 내더래. 그러면서 this lighting up, 이러한 뇌가 빛을 내는 것이 last, 지속이 된 거죠. 충분히 오랫동안 뭐 할 만큼? To shift, 바꿀 만큼 뇌를 더 고차원적인 기억으로 바꿀 만큼 충분히 오랫동안 지속되고 있었고요. 그래서 encouraging, 촉구했죠. 더 추가적인 독서까지 하도록 만들었대. 아, 고전문학 정말 좋은 거였구나. 우리에게 자극 줌으로써 뇌가 빛나게 해주었고 그래서 더 추가적인 독서를 하게 만들어 주었죠. 그러면서 이 연구는 또한 알게 되었는데 that 다음 확인해 보니 reading the more challenging, 아까 challenging 뭔 뜻이라 했죠?
어려운이었죠. 더 어려운 버전의 poetry. 한마디로 그 고전문학 읽는 것이 특히 increases, 증가시켜 주었대. 활동을 뭐에 있어서? In the right hemisphere니까 우반구 되겠죠. 우리 뇌에 있는 우반구의 활동을 증가시켜 주었고요. 그래서 도움을 준 거죠. 독자들이 reflect on, 성찰할 수 있게 해주었죠. 숙고할 수 있게 해주었고 또 and 뒤에 보니까 reevaluate, 다시 평가할 수 있게 해주었죠. 그들 자신의 경험을 in light of, 얘 묶어서 보시고 light가 원래 빛의 뜻이니까 뭐뭐에 비추어서 이 뜻입니다. 뭐에 비추어서? 그들이 have read, 읽었던 거에 비추어서 자기의 경험과 자기의 숙고, 숙, 이 반성까지 할 수 있게 만들어 주었대. 라고 한 다음 마지막 끝에 가서 보니까 the academics, 학계는 얘기하고 있죠. 이것이 의미한다고. The classics, 고전 문학이라는 것은 were more useful, 더 유용해. 뭐보다? Self-help books. 물론 self-help book 알면 좋은데 몰랐다 해도 지금 비교하고 있는 게 고전 문학, 어려운 책이었고 얘는 그러면 읽기에 쉬운 책이 되겠죠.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원래 뜻은 뭐냐면은 자기에게 도움 주는 거니까 요즘 많이 보는 책 있죠? 자기개발서 이런 겁니다. 보통 자기개발서는 좀 쉬운 단어로 많이 이루어져 있죠. 이런 것보다 어려운 단어로 이루어져 있는 고전 문학이 더 우리에게 도움되고 있다. 이런 글이었습니다. 내려와서 딱 A, B 쓸 거 예측할 수 있죠. 우리 다 봤으니까 이제 고전 문학이 도움을 주고 있는데 왜 도움을 주는 거 아니? Because 뭐 때문에? 고전 문학에 있는 그 문서들은 포함하고 있기 때문이야. A한 언어. 아까 어떤 언어인지 지문 내에 있는 말로 쓰자면은 이거였죠. Challenging. 더 어려운 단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더 집중하고 뇌가 빛나는 거였죠. 그럼 challenging과 똑같은 말 들어갈 수 있어야 되는데 그대로 있네. 일 번 challenging 당연히 가능하고요. 이 번 demanding 이게 뭔 뜻인가요? Demand가 요구하는 거니까 요구하는 게 많은, 까다로운, 어려운. 얘도 맞습니다. 어려운, 까다로운 맞고 삼 번의 comprehensible은 comprehend까지가 이해하다니까 이해할 수 있는. 이해할 수 있는 거는 어려운 거는 오히려 반의어 가깝죠. 안 되겠죠? 땡이었고 사 번 difficult 얘는 맞죠? 어려운 가능하고요. 오 번 accessible은 접근 가능한, 얘도 역시 안 되겠죠? 우선 일, 이, 사 세 개 가능하고요. 그 다음 B에 써야 될 거. 아까 B를 보니까 이 고전 문학이 독자의 자기 성찰을 뭐 해준다고? 제일 첫 번째 문장에 있었죠? Trigger, 촉발시킨다 있었고 그 다음 마지막 끝에 자기 반성을 help, 도와준다고 했었죠? 이런 말이 있어야 돼. 촉발시키고 도와준다. 우선 일 번 가서 보니까 distort, 얘는 왜곡시키는 거. 아예 아니죠. 땡 지운 다음에 이 번 가서 보니까 activate, 활성화시키는 거는 동의어죠. 어, 가능하고요. 이 번 오케이.
그 다음 삼 번 가서 보니까 증가시키는 거 맞긴 한데 A가 안 되겠죠. 얘는 그래서 안 되고 사 번 hinder, 얘는 방해하는 거니까 오히려 아예 반대말이었죠. 들어갈 수가 없고요. 마지막 오 번에 있는 stimulate, 얘는 자극 주는 거니까 이거 맞긴 해. 누구 때문에 안 돼? A 때문에 안 되죠. 그래서 A, B 모두 가능한 거는 이 번에 얘밖에 안 되는구나. 골라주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단어 꼭 확인할 거. challenging 어려운, demanding 어려운, 그 다음 trigger 촉발시키다, activate 활성화시키다 전부 다 기억하면 되겠습니다. 이 지문 여기까지 볼게요. 수고했습니다. Good luck.